이 시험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은 IT만 이런 게 있는 게 아니에요. 네, 기술사 전문기 뭐 한 80여 개 들어가요. 전 산업 도메인에서 이걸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기술사가 되신 분들은 전부 다 오늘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나 엔지니어인데 <laughs> 그런데 이런 것들을 이제 해야 된다. 시험을 보기 위해서. 그러면 이제 이런 이야기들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이야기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전자신문을 열심히 보게 된다. 근데 전자신문을 딱 폈더니 신문의 첫 페이지부터 끝 페이지까지 넘겨봤더니 아는 단어가 별로 없어. 이런 간증이 되게 많아요. 전자신문은 컴퓨터 쪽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전기, 전자 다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컴퓨터도 있는 거죠. IT 서비스. 그런데 이 공부를 하고 나니까 처음에 신문 내용 중에서 아는 게 몇 개 없었는데 학습을 계속 진행했더니 나중에 처음부터 끝까지 다 넘겼을 때 전부 다 보니까 내가 알아야 될 것이고 알겠더라. 이런 간증이 되게 많아요. 세상 돌아가는 것을 모르고 살아도 되던 시절. 그런데 이제 기술사 공부를 해가지고 기술사가 돼버리려고 하니까 세상 돌아가는 것을 알게 되네? 세상 돌아가는 거 모르고 살고 싶어요. 손 들어보세요. 나랑 상관없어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고 싶고 나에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돌아가도록 영향을 미치고 싶어요. 손 들어보세요. 이거 당연한 인간의 본성입니다. 근데 그 노력을 내가 하지 않는다면 어떤 영향도 미칠 수가 없어요. 그런 영향을 발휘할 수 있는 자리로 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나랑 상관이 없는 내가 장관인가 이런 걸 하게 근데 이런 걸 이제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장관 수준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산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고 장관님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뭐 이러고. 그죠? 그 차이가 생기는 거예요. 근데 엄청난 대단한 일 같지만 그렇지 않다. 뭐 앞에 뭐 박승수 기사 사례를 얘기했지만 불과 6개월만 몰입해서 하면은 할 수 있는 일이고 사정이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까 네, 그 6개월에 몰입해서 할 수 있는 그 분량을 1년에 나눠서 또는 2년에 나눠서 하면 누구라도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누구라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왜냐? 뱃속에서 나오면서부터 이거를 듣고 나온 사람 아무도 없어요. 심지어는 이 업계에 들어와서 10년, 20년을 종사해도 지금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신 분들이 극히 드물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나 이 과정에 들어와서 이제 이런 이야기를 듣고 계신 거잖아요. 물론 이런 이야기를 들을 거라고 예상 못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 들었잖아요. 그죠? 이제 들은 죄로 열심히 해야 된다. 여러분이 아니면 누가 하겠어요? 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도입 방안에 대한 것들이 이제 경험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 안에 어떤 분은 공공기관의 경험을 가지고 계시거나 근무하셨거나 또는 반대로 공공기관에 대해서 사업을 했거나 그러면 그 경험들이 지금 공부하는 과정에서 그룹 스터디를 필요한 거예요. 어떤 부분은 금융권에서 또 업무를 하셨어요. 근데 다른 쪽은 또 모르실 거잖아요. 근데 금융은 잘 알아요. 그럼 금융권 이야기를 또 그 주제와 연관해서 해줄 수가 있어요. 네. 또 어떤 분은 공공금융도 아니고 난 그냥 민간 기업에 이분은 또 민간의 전산 관련돼서 정보 시스템 관련돼서 관련된 주제에 대해서 이런 게 있었어. 경험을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같이 모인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그룹 스터디 단계로 넘어가면 심화 단계에서는 그런 이야기를 서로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공공은 클라우드를 쓸 수 있어요. 아무래도. 제약사항이 많죠. 왜냐면 국가의 데이터잖아요. 그리고 국민의 데이터가 나오는 거죠. 네, 그래서 클라우드 사업자가 공공기관을 유치를 하려면 뭘 받아야 된다? 클라우드 보안 인증을 받아야 된다. 그걸 우리가 CSAP 인증이라고 부르더라. 근데 신문에 엄청 도배돼서 나왔어요. CSAP가. 근데 그전에 나랑 아무 상관이 없었어. 근데 기술사 공부하니까 이제부터 신문 용어가 알아야 돼. 가지고 이 CSAP 인증을 해외 CSP들한테 안 줬어. 해당 사항이 없어, 걔네는. 요건 자체가 성립이 안 됐어. 그랬더니 이번 정권에 들어와가지고 해외 CSP한테도 열어야지. 어떻게 열까? 어떻게? 인증 등급을 3단계로 나눕니다. 그래서 제일 하이 단계는 보안성이 약해도 되는 업무를 그쪽에다가 배치를 하고, 요거는 해외 CSP를 써도 된다라고 박아버리자. 그렇게 했더니 이제 난리가 났죠. 국내 클라우드 사업자. 오, 왜 그렇게 하냐. 안 된다. 그리고 바로 하지 말고 하려면 유예기간을 주고 천천히 하자. 뭐 등등 막 쏟아져 나왔죠. 근데 이미 결정이 났어요. 그죠? 그리고 거꾸로 해외 CSP들은 야, 국가 간의 자유무역, 그 다음에 이런 진입장벽 제거를 해서 국가 간의 이 활성화를 경제 활성화를 해야 되는데 니네 한국은 왜 폐쇄적으로 그렇게 FTA라는 게 있잖아요. Free Trade Association에서 FTA 가입하면은 그런 장벽을 두면 안 돼.
그래서 부당하게 해외 업체를 차별했다. 니네 정부 가만두지 않을 거야. <laughs> 이런 것들 때문에 정부도 울며 겨자 먹기로 우리 클라우드 업체를 보호해주고 있다가 이제 열어야 되는 거예요, 전체. 그런 게 연관이 있는 거죠, 지금. 그랬더니 야, 3등급? 말도 안 돼. 무슨 3등급이야. 니네가 그렇게 말하면 적어도 2등급까지는 우리한테 허용을 해야 돼. 지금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국내 클라우드 업체랑 해외 이제 CSP랑 싸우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생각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동등하게 다 열어야 된다. 아니면 국내 사업자한테만 허용해야 된다. 근데 동등하게 다 열었을 때는 어떠한 장점이 있어요?
서비스 질이
맞아요. 서비스 품질이 올라가고 가격이 다운됩니다. 국민한테 이익인가요? 손해인가요? 이익이죠. 맞습니다. 나쁜 점은 뭔가요? 가보겠습니다.
경쟁력이 약해져서 산업 건강이 흔들릴 수 있죠. 또
클라우드 업체들이 해외 이제 리전들을 갖고 있는데요. 지금 전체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데이터법이 강화가 되면서 데이터의 로컬 위치해야 되는 이 요건들이 강화가 되면서 아시겠지만 MS는 부산에, AWS는 위치가 잘 안 밝히죠. 그래서 수도권 어딘가에. MS도, MS, 그다음 구글도 마찬가지예요. 그들이 데이터 센터를 직접 지은 것도 있고 그렇지 않고 메이저 데이터 센터 사업자 거를 임대해서 통으로 들어가 있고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그러면 이제 생각이 달라지죠. 국민한테 이득이에요, 손해예요?
이득이죠.
이득입니다. 왜냐면 그들이 데이터 센터를 국내로 들여올 이유가 없고 해외에서만 갖고 있으면 문제가 돼요. 근데 지금 다 국내에 들어가 있어요. 그럼 거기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본사에서 뽑아서 여기 데리고 왔을까요? 아니면 우리 여기 국내 사람들 고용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죠? 네, 중국으로 갈 때 우리나라 사람 <laughs> 주존 체류비 다 주면서 안 데려간다고. 네, 국내 사람들 써요. 그럼 일자리 창출되잖아요. 근데 국내 쪽에다만 이렇게 제한을 걸고 이들만 해결해주면 어떻게 돼요? 이거를 우리가 독과점이라고. 그러면 그들은 서비스 품질을 높일 이유가 없고요. 네, 그래서 국내 CSP들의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포털 사이트에 가서 이 서비스 구성도 보세요. AWS나 다른 데랑 비교하면 현격하게 차이가 나요. 왜냐? 돈 벌 생각은 하고 서비스에 대한 투자나 개선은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공공기관들이 갈 데가 없어요, 지금. 2026년까지 전부 다 공공기관들, 그다음 정부 부처들은 500제곱미터에 해당되는 전산실 보유하지 못하고 있으면 보안성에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전부 다 클라우드 센터로 들어가야 돼요. 몇 년 남았어요? 23년.
공공기관이 몇 개인 줄 아세요? 조그마한 그런 사무실에다가 서버 갖다 놓은 적입니다. 10대, 뭐 20대 이렇게 갖다 놓은 공공기관이 몇 개인 줄 아세요? 공공기관 숫자 전체 몇 개일 것 같아요? 다 1000개일 것 같아요. 자, 2000개일 것 같다, 3,000개다, 네, 3,000개입니다. 놀랍죠? 여기서 말하는 이제 공공기관이라고 하는 것은 정부가 투자해서 지분을 갖고 있는 데 말고, 산하기관, 산하기관 이렇게 건너서 상관데까지 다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그 좋은 직장들이 우리가 모르게 그렇게 많이 생겼던 거예요. 네. 근데 몇 군데서 보안사고가 터졌잖아요. 그러고 나니까 이제 정부 통합전산센터로 들어가라 그랬더니 정부 통합전산센터가 대전에 하나 있고 광주에 하나 있죠. 그리고 대구에다 지금 하나 이제 짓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로 그 많은 기관이 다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미 행안부에서 고시를 2020년도인가 5월인가 고시를 다 발표를 했어요. 2026년도까지 들어가라. 안 들어가면 그 해당 기관장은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난리가 났죠. 그래서 얼른 가라고! <laughs> 그래서 이제 통합전산센터에 막 전화 걸고 이제 난리 났죠. 우리 거기 클라우드 센터로 들어가는데 클라우드가 어디 있어? 근데 거기 클라우드 자원 없거든요. 있는 거 이미 다 썼어요. 근데 내가 옛날 방식이라서 우리가 말하는 그 들어가서 클릭 클릭 이거를 해결이 안 되고요. 혹시 오프라인에서 하듯이 해야 들어갈 수가 있어요. 클라우드가 아닌 거예요. 기관의 입장에서. 그래서 그렇게 될지는 모르나 그거를 생각하고 있는 클라우드 센터는 대구에서 짓고 있어. 언제 지어지는데? 아직 삽도 안 떴는데? <laughs> 지금 이제 건축이 이제 완공된 상태. 그래서 이제 이 그쪽에 전산 인프라 넣는 사업이 발주가 돼서 2년짜리 사업이 이제 나갔거든요. 그러면 23년도, 24년도 돼야 끝나네. 근데 이 클라우드 이전 해보시면 아시다시피 시간 많이 걸려요. 그리고 동시에 수백 개 기관이 동시에 짱 하고 못 들어가요. 왜냐면 그걸 옮겨주는 인력들이 시장에 그만큼 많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많은 인력이 없어요, 국내에. 그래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동시에. 그러면 쫙 serialization 시켜가지고 계획을 짜면 26년까지 절대 못 들어가요. 그러면 이제 원성이 자자한 거지. 야, 들어갈 데도 없는데 26년까지 들어가라고? 도대체 누가 이 고시를 만들었냐? <laughs> 나와보라 그래. 왜 도대체 갈 데도 없는데. 그럼 정부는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갈 데 만들어줘야지. 어디로 해줘야 돼요? 국내 CSP가 아닌? 그래서 해외 CSP를 열어줘야 돼요.
그렇다고 해외로 가는 게 아니에요. 국내에 있어요.
개교부 보고에 따르면 해외가 국내 분홍기잖아요. 그러면 결국에는 국내에 있는 외부 CSP들은 서버에 대한 거를 확인을 좀 시켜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건 다 해줄 수 있어요. 네. 그럼 그거를 전제로 이미 자기들이 하겠다라고 한 거고. 네. 그리고 이제 그들은 그 이야기까지 하는 거예요. 클라우드 서비스를 한다 해도 물리적으로 만약에 분리를 해야 된다. 네, 망분리나 또는 물리적인 그런 분리에 대한 요건들이 있다. 그러면 그들이 어느 정도까지 이야기를 하냐면, 오케이, 알았어. 우리 상면 임대한 쪽에서 니네가 쓸 수 있게 거기만 독립적으로 쫙 나눠가지고 이 상면 자체를 줘버릴게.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요건들을 다 해결할 수 있어요. 그런데도 우리한테 안 준다고? <laughs> 뭐 이렇게? 그러면 니네는 국내 CSP를 어떻게 하는데? 국내 CSP도 똑같아요, 사실. 그건 클라우드 서비스가 아니라 상면 임대 서비스랑 똑같아요. 근데 이제 어쨌든 국내 지금 CSP들은 그래서 상대적으로 해외 CSP들에 대해서 그런 부분에서 경쟁력이 너무 딸리니까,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자기들한테 다 가만히 앉아서 몇 년간 정말 배부르게 할 수 있는 사업이 지금 나가고 있는 거예요. CSP. 네, 네. 그래서 이제 엄청나게 불만들이 많죠. 네이버, NHN, KT, 또 중소 데이터 센터 가시는 사업자들 있잖아요. 그런 데서. 그리고 이제 뭐 이런 것들은 지금 더욱더 정부가 쉽게 만들어 놓은 게 뭐냐면 대기업 이런 거 이 그 참여 제한 걸어놨잖아요. SI 같은 경우에. 근데 이 클라우드 서비스는 디지털 전문 서비스 계약 제도라는 게 있어요. 들어보셨죠? 아, 못 들어보셨구나. 이 사이트에 들어가면 금방 CSP 인증을 받은 업체들 목록이 쫙 나와요. 그래서 IaaS 서비스 받은 애들, PaaS 서비스 받은 애들, SaaS 서비스 받은 애들, 인증이 그렇게 다 다르잖아요. 네, 다스크탑 뭐 받은 애들 쫙 리스트가 있어요. 이거들은 입찰 개념이 아니고 거기에 등록이 되면은 거기 서비스 카탈로그 형식으로 다 서비스가 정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담당자가 공공기관이 전화를 해갖고 야, 니네 거 쓰고 싶은데 와봐. 계약하고 그냥 써버리면 돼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죠. 그런데 이거를 입찰을 붙여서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기재부한테 예산도 별도로 따야지. 거기다가 조달청 통해서 입찰 붙여야지. 제안 요청서 받고 설명과 평가해야지. 그러면 그것만 해도 기간이 한참 해결되는 기간이 많아요.
그런데도 실제 사업이 벌어지면 이제 관리 감독도 해야지. 뭐 감리도 해야지. 결론 날 때까지 또 계속 관리 감독 책임이 자기한테 있지. 뭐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이 걸리거든요. 네, 이거는 디지털 서비스 전문 계약 제도라는 걸 만들어서 아예 그런 걸 다 생각시켜요. 그래서 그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면 바로 저거는 쫙 나와요. 그래서 시험 문제 이게 나왔던 것 같아요. 디지털 서비스 전문 계약 제도 설명. 어쨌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이 도입 방안에 대한 컨셉이 어느 수준에서 요구를 하는지 좀 감이 오시나요? 네, 이제 여러분들 오늘부터 누구다? 행안부 장관, 이동 공부합니다. 아시겠죠? 수준에서 고민을 하고 있다. 네, 시간을 조금만 더 할게요. 이제 3단락이고 이제 이렇게 FP에 대한 답안이에요. 1단락이 이만큼, 2단락이 이만큼, 3단락이 이만큼. 1단락과 3단락을 합쳤더니 2단락 대비해서 훨씬 더 커요. 그러니까 서론 결론이 너무너무 크죠. 저렇게 쓰면 망한다. 이제 저거 이게 잘 모를 때 처음에 이 목차 연습하고 이 에세이 이제 답안 쓰는 연습할 때 1단락에 다 나는 무조건 저렇게 써야 된다고 자기도 모르게 배우는 경우가 많아서 그거 아니다라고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점수 비중들을 볼 필요가 있다. 서론 2점, 본론 7점, 그다음에 결론 1점, 이렇게 해서 10점. 그러면 어디가 양이 많아요? 본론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왼편에 있는 이 답안과 오른편에 있는 답안을 이제 비교를 해봐요. 예, 여기 1단락 2점 줬을 거예요, 만점으로. 2단락에 가 그림 그려서 2점 줬다고 쳐요. 아래 좀 희쭈그리 하죠, 나가. 그러니까 1점만 줬다고 쳐요. 그럼 이제 여기는 평가를 안 해요. 이거 몇 점짜리예요? 5점이네. 그러니까 5점이네. 이쪽 가볼까요? 이거 이렇게 많이 안 써도 2점 줘요. 기본 개념 많고. 그 다음에 그림이 좀 희쭈그리 하네. 그러니까 1점만 줬어. 표는 빵빵한데 2점 줬어. 여기 하나 더 썼네. 다까지 썼네. <laughs> 점수를 안 줄 수 없잖아요. 1점이라도 줘야지. 그래서 이제 합쳐볼게요. 2점, 3점, 4점, 5점, 6점. 희쭈그리 한 게 두 개나 있는데도 6점이네. 이해되세요?
그래서 나머지 특징을 2번 항목에다 넣어버리게 되면 XP 나의 항목으로 그냥 2번에 본론을 좀 특징을 넣고 서론이 네.
왜? 그래요?
네.
네.
서론을 짧게 끝내려고 본론을 넓게 잡고.
그냥 여기다 넣지 말고 안 쓰면 되는 거야. 왜 넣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까 특징은 뭐라고 그랬어요? 이 아래에 있는 것들 중에 핵심 내용을 뽑아서 한번 보여주고 보면 그 이야기는 밑에서 다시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같은 말을 이 답안지 두 번이나 쓰는 거잖아요. 그러면 두 번 점수를 줄까요? 아니면 하나만 점수 줄까요? 교수님이시죠? 하나만 하실 거죠? 네. 상식선에서 생각해 보시면 금방 답이 나와요. 근데 우리 마음이 심심하잖아요. 써야 될 것 같은 느낌. 네. 그러한 찜찜함과 거리낌과 두려움을 과감하게 떨쳐버리고 요포먼스로 전환하자. 네. 제가 점수 매긴 게 아니에요. 제가 모의고사 볼 때 저한테 점수를 기술이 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내 거 점수 왜 저렇게 줬지? 이제 깨닫고 나서 카운팅을 해본 거지. 그랬더니 제대로 점수 줬네. <laughs> 네. 누구라도 이렇게밖에 못 주는 거예요, 실제로 세상에. 네, 이해되셨죠? 네, 여기까지 하고.